지귀연 사진을 풀었잖아. 지귀연이 자기가 안 갔다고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지귀연 얼굴에 있는 사진과 두 사람 찍은 거 같이 세 사람이 찍혔는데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나경원 남편이래잖아. 그래서 설마 그런 사람이 자기를 폭로를 했겠는가 하고 사진이 그런 데에서 나왔을 리 없다라고 생각을 했겠지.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몰라, 나도. 그게. 근데 그렇게 나경원이 여태까지 재판도 안 받고 뭐 이러는 것도 다 이제 그런 일이고, 나경원은 나경원 나름대로 윤석열이 계속해서 불러대고 전화도 했고 막 이랬잖아. 계엄 다음 날, 그날도 그러고. 그러니까 나경원이 남편하고 뭔가를 한 거지. 여태까지 연결이 많이 되어 있었구나. 그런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지귀연은 설마 나경원 남편이 자기를 이런 걸로 풀지는 않겠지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지귀연이 이리저리 흔들릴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확 엎어버리려고 하는 세력도 있구나. 아니면 나경원 쪽에서 그동안의 그 모든 억울함을 한꺼번에 푸는 건지 그건 알 수가 없어, 지금으로는. 그 세계 그 사람들의 그 심리를 추측조차 못하겠어. 도대체 얼마나 이상하게 망가진 인간들이면 이런 일들이 나오는지 추적해서 상상을 하고 심리를 풀어본다는 게 갑자기 이게 필요한 거야. 너무 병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 이 사회가. 그래서 들여다보기조차 싫은 거 있지. 그런데 그게 우리나라 운명이잖아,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아예 외면은 할 수 없고 어떻게 해서든지 민주당이 잘해주기를 바랄 뿐이에요. 안 그러고 누가 어떻게 하겠어, 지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잘해주는 거지. 국민들이 끝까지 놓치지를 않고 일이 해결이 될 때까지, 다 집어넣을 때까지 계속해서 그들을 밀어붙여야 돼. 안 그러고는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 뿌리 뽑기의 마지막 단계거든. 그러니까 국민과 민주당이 힘을 합쳐서 하면 이번엔 될 거라고 보여. 이재명이 국민 주권 정당이라고 그러잖아요. 국가가 결국은 국민들이 정치를 하게 만들어 놓는 거거든. 모두가 참여해라. 그래서 정치도 국민들이 하고 나중에 재판도 국민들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것을 국민이 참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자. 그게 계획이거든. 그래서 이번엔 진짜 해내자. 지지자들 막 나올 거라 그랬잖아. 그랬더니 박근혜 지지자도 그렇고 SK 노조들도 그렇고 교육자들 오만 군데에서 다 나오잖아. 지지선언이. 말도 못한 사람 그런 단체나 이런 데에서 늦지 않으려고 마구마구 쏟아져 나올 거야. 그래서 이 사회가 그동안 얼만큼이나 힘들었고 희망이 없었고 막막했었는가. 그러다가 갑자기 민주당이 잘하고 이재명이 진짜로 괜찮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눈치코치 안 보고 그냥 다 나오는 거야. <laughs> 여태까지는 눈치 보고 머뭇머뭇했던 사람들도 다 나오는 거지. 그래야 돼. 그게 표현의 자유인데, 그러니까 7개 종교계에서도 지지선언하고 한두 군데가 아닐 거라 앞으로도 많아요. 모든 데에서 지지선언을 하고 나오니까 더 약이 올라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더 보안에 신경을 쓰는 거지. 방탄유리라는 것이 자칫하면은 그거 믿고 어설프게 하다가 오히려 더 위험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방심하면 안 돼. 언제나 이재명이 발랄하잖아. <laughs> 왔다 갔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들어가 들어가 그러고 오히려 자기네들이 보호해 주려고 애쓰지. 보물을 알아보는 거지. 보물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진짜와 가짜를 너무나 잘 알아보는 거야. 이준석 같이 김문수는 말할 것도 아니고 정신 나간 늙은이 같은 사람이고, 이준석은 약이 올라가지고 악에 받쳐서 사이코패스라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정신 나갔다고 무슨 짓을 범죄를 일으킬 만한 그런 사람으로 이제 취급을 하더라고. 그럴 정도로 막 가는 거야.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컨트롤하는 그게 어른이 돼가는 거거든. 자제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근데 그걸 못 배웠잖아. 자제를 못하는 거야. 자기가 자기를 컨트롤 못하는 사람이 어디 감히 나와가지고 정치를 한다고 그 사람들 국민들 앞에서 그러는 거야. 갈라치기는 걔 특기니까 어련하겠어. 당연히 하지. 그러니까 임금을 가지고도 그게 자기 딴에는 머리 쓴다고 했는데 그렇게 소갈머리가 없어가지고 뭐에 쓴다고. 아무런 공부를 안 해서 그래. 공부를 안 해서 그래. 그동안에 집안 싸움 하느라고 정신없어가지고 준비가 안 돼서 그래. 천공이 통일교하고 만났다며. 신천지하고도 만나고 다 만나서 하라 그래. 사이비도 하나로 통합되면은 집어넣기 쉽잖아. 여기저기 터져 있는 것보다. 그러니까 니네들도 빅텐트 하나 쳐라. 일망타진하기 좋게. 그들이 마지막에는 자기네들이 힘을 쓸 수 있겠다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표몰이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이준석도 더하고 김문수하고 이준석 합당시켜놓고 모든 사이비 종교가 다 같이 합쳐가지고 그렇게 해봤자 안 돼. 30% 못 넘어. 그렇게 돼가고 있어.
지귀연이 못하게 하려고 계속해서 접대받은 거 이걸로 이제 나가는 거고, 딴 애는 이리저리 피해서 끝까지 어떻게 지귀연이 갖고 주물럭거리려고 했지만 이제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지귀연도 윤석열 때문에 내 인생, 내 신세 망쳤다 그러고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했을 거야. 지네들끼리 난장판 치고 말어. 안 되면 이제 지귀연 잘라내고 지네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봉합을 해보려고 할 텐데 안 될걸. 이번에는 큰 대수술을 받아야 될걸. 자기네들끼리 자정작용으로 스스로 알아서 자를 건 자르고 배낼 건 배내고 한번 해봐라 하고 기회를 줬는데도 못하는 거잖아. 홍준표가 끝까지 지저분하게 얽히고 설키고 파란 넥타이 빨간 넥타이 왔다 갔다 정말 하와이 노름하네. 훌라 댄스 치는 거야 뭐야. 아무 소용없어. 이 대선에 아무런 문제도 안 돼. 도움도 안 되고 해도 안 되고 그냥 이미 끝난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더 이상 거물 만들어줄 필요 없잖아. 거물 아니거든. 이준석은 자기 혼자 방방 뜨다가 죽어도 단일화 안 한다 그러더니 그거라도 해서 자기가 나중에 당권이라도 다시 잡아볼까 생각 욕심이 나지 않겠어? 그렇게 재주를 피우려고 하겠지. 본래 40살이라며 이준석이 벌써 40이 됐다며. 아이고 40이나 돼가지고 그 꼴이면 더 우습지. 나는 35이라서 봐주려고 그랬더니 봐줄 것도 아니네. 40 돼서도 그 정도면 틀렸어. 그러면 그렇게 자기 자제를 못하는 사람이 뭐가 될 거야. 정말로 사람들이 싫어하더라고. 옆에서 같이 일을 해본 사람들은 너무나 잘 알 거 아니야. 김용남하고 허은아가 개혁신당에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아 이거는 정당도 아니다 그러고 뛰쳐나왔을 때는 알만하지 뭐. 그들이 먼저 국힘을 버리고 나왔는데 그래서 뭔가 될 줄 알았는데 개혁신당은 더 엉망진창인 거지. 그래 놓으니까 다시 그것도 버리고 맨 처음에 허은아 나왔을 때 그랬잖아. 얼굴도 민주당으로 생겼는데 왜 저기 있냐고 그랬잖아. 김용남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얼굴은 못 속여. <laughs> 관상은 못 속여 결국은. 어제 이재명 지지선언 했으니까 쓸만한 정치인인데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행실도 반듯하고 그런데 어쩌자고 이준석하고 얽혀가지고 그동안에 오물을 뒤집어 썼지. 그러면서 크는 거야. 사람 잘못 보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는 조심하겠지. 이재명이 이번에 원도 한도 없이 유세를 하는 거야. 마지막 유세지 이번이. 더 이상 그런 거 하러 다닐 필요가 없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그동안에 속에 쌓였던 모든 것들이 다 튀어나오는 거야. 말을 재밌게 하고 그 깊이가 그리고 넓이가 얼마나 풍부한지 정말 청산유수가 됐어 이제는. 왜냐 그동안에 보통 사람 같으면은 원한이 맺혀서 쌓여서 사람이 부셔졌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걸 딛고 넘어섰잖아. 그리고 그걸 승화를 시켰잖아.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함께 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거저 얻은 제2의 인생을 다 갖다 바치는 그런 열정이 그대로 드러나 보여. 그 연설을 들으면 대단해, 힘이. 보통 사람들은 흉내를 낼래야 낼 수가 없어. 왜냐, 스토리가 안 돼. 드라마가 없어, 다들. 이재명 그게 다 있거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해도 감동의 연설이 되는 거지. 누구든지 여태까지 속이 꽉꽉 막혀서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는가 희망이 없었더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재명의 중도보수 전략 이것 때문에 숨통이 트인 거야. 민주당이 계속해서 진보라는 그 덫을 가지고 거기에서 이재명이 꼼지락거리고 있었으면 안 되는 거야. 차고 나와서 민주당이 그동안 진보적인 성향을 띈 거는 시대가 그걸 요구했기 때문이고 지금 시대에는 민주당이 보수의 역할을 해야만 되는 그런 운명에 놓여졌다. 왜냐? 국힘이 보수 역할을 못하지 않느냐. 이 나라에 보수가 없어서는 누가 지키느냐. 우리가 지키고 그러다가 우리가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면 또 우리가 진보도 되고 이렇게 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갑자기 보수에 있던 사람들이 숨통이 확 트이는 거지. 아무리 보수 역할을 하려고 해도 국힘이 지네들끼리 싸우기나 하지 부패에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데 자기네들이 뭐 좀 할 수 있는 그런 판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오히려 이재명이 판을 넓혀준 거지. 그러니까 실력이 되고 나라를 진짜 위해서 일할 사람들은 얼마든지 들어와라. 이렇게 된 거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뚝이 무너졌다 그러는데 나는 숨통을 틔워줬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동안 샤이 보수들 중에 내놓고 나는 보수야도 안 하고 윤석열 그쪽에 가서 시끄럽게 떠들지도 못하고 보수는 지켜야 되겠고 이런 여태까지 그 조용했던 보수들, 다수의 보수들, 그들이 이제 좋은 세상 만드는데 우리의 역할이 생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안 나오겠냐고. 그런 사람들이 숨통이 터지잖아. 그러면은 여태까지 찡그린 얼굴들에서 이제 확 웃음꽃이 필 거라. 그렇게 되는 대한민국이 본래 해학적이고 신나고 유머도 많고 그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이상한 잔재 왜구들 때문에 그 기득권들 때문에 솔직히 너무 음침했잖아. 밝고 명랑한 우리 민족성이 드러나야지. 하다못해 옛날에 양반들도 그렇게 음침하지 않았거든. 우리나라 양반들. 호탕했지. 근데 일본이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이게 아주 음침해졌다고. 그게 악마가 씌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그들을 몰아낼 때가 됐어. 요새처럼 시간 빨리 가기를 기다릴 때가 없었어. 2주 남았어.